돌풍의 팀 일본, 그리고 지난해 준우승에 이어 다시 토너먼트에 진출한 크로아티아의 십육 강인데요.
많은 평가나 전망에 이렇게 보면 한쪽으로 기울어지진 않아요.
어,
굉장히 팽팽한 승부가 될 것이다.
카운트다운이 끝나고 양팀의 경기가 시작됩니다. 좌측의 푸른색 유니폼의 일본, 그리고 아, 흰색 유니폼, 체크무늬 유니폼의 크로아티아입니다.
쿠보도 몸이 안 좋다고 합니다.
자, 올리지 않았고 뒤쪽으로, 그리고 여기서 붙여봅니다.
좋아요!
헤더! 골대 옆으로 지나갑니다.
야, 진짜 날카로웠네요.
아쉬워함은 다니구치.
네, 오늘 이타쿠라고가 경고 누적으로 좀 결장한 상태에서 다니구치가 지난번 스페인과의 경기 때도 백 쓰리에 한 축을 좀 맡았었는데 어, 좋은 헤더였어요.
네.
마에다가 저렇게 압박을 많이 합니다.
와, 열심히 뛰네요.
정말 뛰는 에너지 레벨은 상당한 선수예요.
와, 지금도 마에다가 리바코비치 골키퍼에게 도전했습니다.
그러니까 골을 넣는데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마에다를 중용하는 건 바로 이런 거죠.
어, 일단 교체로 투입됐던 도미야스고요. 자, 우측에서 도미야스가 일단 지켜내고 있는, 아, 여기서 페리시치가 갑니다.
아, 이거 미스예요. 페리시치입니다.
페리시치가 오른발!
페리시치, 페리시치.
자, 그리고 튕겨져 나왔고 볼 살아있습니다. 자, 한번 우겨 넣어놓고 있는데요.
이게 어떻게 되나요? 나
여기서 끝까지 싸워보고 있는 크로아티아. 아, 도미야스의 실수.
이거 정말 치명적인 미스가 일어났어요.
네.
마지막에 잡아내긴 했지만. 야, 이거 한번 보시죠. 또
다시 이토가 올라갑니다. 스피드가 좋은 이토가 크로스 낮게 뒤로에 뒤에서 두 선수를 모두 통과합니다.
좋아요. 빠집니다. 야, 좋은 크로스였어요.
예, 마에다 그리고 나가토모도 발에 닿지 못했습니다.
깊숙이 파고들기보다는 수비와 골키퍼 사이를 가로지르는, 지금 두 명이 다 걸릴 수 있는 아주 좋은 타이밍에 크로스가 올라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정말 우측의 이토가 오늘은 가장 눈에 띄고 있는 일본의 공격.
네.
자, 이토 오늘 활약이 좋은, 스피드가 좋은 이토.
아, 빨라요, 이토.
이토가 스피드로 이겨내고 또다시 좋은 크로스를 올려줍니다.
아, 좋습니다.
아, 이토가 빠르게 치고 달리고 그리고 이제 키퍼와 수비 사이로 크로스를 계속 올려주고 있어요.
네, 확실히 속도에 대한 게 워낙 경쟁력이 있습니다.
자, 그바르디올 다시 앞쪽으로 한번 어, 이 패스가 연결이 되나요?
자, 이거 빠져요. 자, 기회입니다.
자, 잡았어요. 그리고 아, 일단은 머뭇거렸어요.
반대 줘야 돼요. 반대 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내줍니다.
아유.
아, 페트코비치의 반응이 좀 늦지 않았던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아, 이거 지금 그바르디올의 어마어마한 연결이 나왔거든요. 단 한 번의 패스로 수비를 완전히 갈라버렸는데 그바르디올 왼발이에요.
예, 아직 살아있어요.
바리시치가 올려줘요.
오, 칼다!
그리고 방향 바꿨고 방향을 툭 바꿔봤어요.
또, 열, 또 열려있어요.
아직 살아있습니다.
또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자, 모드리치 올려줘요.
모드리치
페리시치 쪽으로 헤더로 막아내는 일본입니다.
공격의 기점이 모드리치의 바깥발 패스였어요.
아, 그렇죠.
야, 정말 기가 막히네요.
그렇습니다. 자, 모리타가 마에다에게 이게 엉키면서 일어났어요.
오, 마에다나 이거는 이거는
그리고 내줍니다. 아, 여기로 내주는군요.
슈팅이 어떻게 하나요? 슈팅이 어떻게 하나요?
자, 꺾으면서 엔도 내줬고, 야, 다시 꺾어요.
나왔어요. 기회예요. 기회예요.
슛!
안 뜹니다.
골대를 벗어납니다.
카마다.
카마다의 슈팅! 모든 것이 완벽했던 일본에 만든, 일본이 만들었는데 이것이 빗나가는군요.
야, 이번 대회 카마다 진짜 안 풀리네요. 독일이 떨어져서 그런지 좀 자유롭게 보고 있네요.
독일의 레전드. 아, 그러네요. 예.
자, 맞아요.
붙여줍니다. 그리고 뒤쪽에서 아, 골!
골이에요. 마에다입니다. 마에다요.
마에다가 드디어 완성을 해냅니다.
마에다 굴렀어요.
마에다의 첫 골!
마에다입니다.
일본이 크로아티아를 상대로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갑니다.
와, 일본이 골을 넣었어요. 마에다가 골을 넣었습니다.
일본이 처음으로 팔 강 무대를 밟고 싶어합니다. 그 첫 번째 조건, 골을 만들어낸 일본.
야, 이번에도 도안의 왼발 정말 날카롭네요. 근데 지금 이제 아마 위치를 살짝 마지막에 반자동 옵사이드 시스템으로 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일단 깃발은 올라가진 않았고요.
네. 일.
도안이 크로스를 올렸을 때 헤딩 경합을 하는 선수가 바로 그 위치가 on이냐 off냐 이거는 확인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그냥 됐어요.
아, 골이에요.
그냥 됐어요.
주심이 휘슬을 붑니다.
아, 아하.
자, 계속 공기 속행을 시키고 있는, 자, 가마다의 오른발 높이 날아갑니다.
가마다 잘 접었어요. 그렇죠. 가마다가 좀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가도 돼요.
그렇죠.
예.
자, 유라노비치 길게 갑니다.
길게 갑니다.
자, 일본 수비진들이 많이 있고요. 자, 일단 한번 우겨 넣어봤는데 그대로 골라인 벗어납니다.
네, 이건 뭐 자세가 안 나왔기 때문에 강한 슈팅을 때리기는 어려웠네요.
예. 자, 코바치치의 오른발.
페트코비치 머리 봤어요.
자, 그대로 어, 나뒹굴었습니다만 엘페스 주심은 그대로 진행.
아무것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네요. 네, 이거 한번 볼까요?
조금 더 간결하고 빠른 공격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 이 장면.
몸을 먼저 좀 넘어뜨렸네요. 이거는 이제 넘어지려고 하는 동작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네요. 로브렌이 붙여줘요.
떨어지는 들어갔어요!
뒤에서 헤더 골!
페리시치!
동점골이 터집니다. 드디어 이반 페리시치가 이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놓습니다.
붙어 있었어요. 반대쪽에서 크로스가 올라왔으니까요.
그렇습니다. 자, 여기서 한번 붙여봤는데 예.
아, 온사이드예요. 문제 없습니다.
이 상황에서 페리시치의 헤더. 지난 대회 세 골을 몰아쳤던 페리시치, 이번 대회 첫 번째 골을 드디어 십육 강전에서 만들어내는군요.
이거는 지금 일본 수비 쪽에서는 이럴 때는 몸싸움이라도 붙어줘야 되거든요. 볼을 따기가 어려웠었다고 한다면 상대 몸의 중심을 좀 붙어주면서 불편하게 했어야 되는데 완전히 프리 헤더를 줘버렸어요.
네, 이렇게 경기는 일 대 일 동점이 됐습니다. 하지만 걷어내고 있는 크로아티아. 이 공이 엔도에게 떨어져요. 직접 갑니까?
때리나요?
오른발! 골키퍼 펀치!
엔도! 자, 좀 수비적인 위치를 보는 엔도인데요. 열리다 보니까 자신의 오른발, 이 주발인데요. 좀 떨어졌어요. 물론 이제 좀 가운데로 붙긴 했네요.
예.
네.
다시 엔도 주고 주고 정면으로 갑니다.
엔도! 아, 네.
로브렌이 계속 붙이는 장면이 여러 번 나오고 모드리치!
자, 모드리치! 모드리치!
모드리치 슈팅!
루카 모드리치!
군다가 막아냅니다. 월드 클래스 미드필더의 슈팅!
아, 정말 이걸 딱 보고 골키퍼 위치 보고 때려버리네요.
공간이 나자 바로 때려버렸던 루카 모드리치.
예. 약간 이제 드롭을 걸었죠. 떨어지게.
왼쪽으로 침착하게 들어갑니다. 가마 그리고 타이밍 잡고 자, 헤더 부디미르.
야, 잘 갖다 댔는데요. 예. 골이라고 하는 게 참 흐름을 가져오는 데 있어서는 정말 큽니다.
그렇죠.
예, 지금 굴절이었기 때문에 수비수들도 반응하기가 어려웠어요. 이게 굴절되면서 왔죠, 머리 맞고. 그런 상태에서 부디미르가 반응 잘했습니다.
네. 어느 팀이든 어, 자, 잘라서 갑니다.
잘랐어요, 잘랐어요, 잘랐어요.
공격으로 전개하는 크로아티아.
페리시치, 페리시치, 페리시치!
페리시가 다시 한번 왼발 코너킥.
아, 페리시치.
아, 좀 아쉬운 페리시치.
어, 위협적인 게 뭐냐면 오른발, 왼발, 양발 다 쓰기 때문에 수비하는 입장에서는 어느 발 각을 잡아야 될지가 애매하죠. 상대 쪽 도미야스가 왼쪽을 열어주니까 어, 나 왼발 때릴 수 있어. 그러면서 왼발로 때려버리잖아요.
음, 그렇죠. 이토가 붙여줍니다.
요시다.
기다리고 있다가 미토마 툭 내주고, 자, 돌아서면서 이것을 연결을 선택을 해봤어요.
미토마예요. 오!
그리고 일단 걷어냅니다.
지금 크로아티아가 굉장히 놀랄 뻔한 게 발을 뻗었는데 그게 컨택 일어나는 줄 알고 발을 급하게 뺐어요.
어, 예.
피케 선언될 뻔했습니다.
그렇죠. 그럴 수가 있죠. 다시 미토마. 좋은 연결을 한 차례 보여줬습니다.
페리시치.
속도 조절 올려줍니다.
와, 높네요.
헤더! 파샬리치 쪽을 봤습니다.
예.
월드컵 네 경기를 모두 교체로 출전하고 있는 파샬리치 들어가서 괜찮은 움직임, 그리고 머리에 계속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주심이 휘슬을 울리면서 일본과 크로아티아의 십육 강 결국 연장 승부로 이어지겠습니다.
양팀의 연장 전반이 시작이 됩니다. 자, 뛰지 못한다는 판단인 것. 와, 모드리치가 빠져갑니다. 미토마가 가면서 앞쪽을 보면서 꺾으면서 자, 오른발!
자, 미토마. 자, 미토마! 미토마!
골키퍼 선방! 골키퍼 선방!
아, 무섭습니다. 속도가 있고 기술이 있으니까 크로아티아 수비수가 앞으로 당겨올 수가 없어요. 뺏으려고 몸을 넣으면 그냥 이게 벗겨내고 때려버리니까요. 물러났을 때 공간이 나오니까 그대로 슈팅.
예.
아, 네.
연장 전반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연장 후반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돌아서면서 갑니다. 오른발 올려줬어요. 그리고 헤더 뒤쪽으로 미토마 헤더.
미토마! 오호.
여기서 치고 들어옵니다.
자, 여기입니다.
어, 치고 들어와요.
아,
오른발 머리 맞고 굴절. 자, 그리고 일본이 어떻게 나옵니까? 역습을 칩니까? 하지만 크로아티아, 크로아티아, 크로아티아 오른발
아, 이게 빠졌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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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요.
옆으로 스쳐 지나가는 마이르 오른발에 걸립니다.
이게 왜 마이르게 오른발에 걸렸을까요?
이 순간
아,
전반과 후반, 연장 전후반 가릴 수 없었습니다. 이제 승부차기로 이어집니다. 승부차기 첫 번째 키커로 나섭니다. 중요한 첫 번째 키커, 일본의 미나미노 슛! 어, 막아냈어요!
와, 걸렸어요.
막아냈어요! 리바코비치 골키퍼!
야, 정말 이 반사신경이 상당히 좋은 골키퍼인데 이거 그대로 읽었어요.
슛!
와, 강력합니다.
골!
강력합니다. 이거 막히면 일본이 또 잡았어요.
미토마 또 막았어요!
또 잡았어요.
또 막았어요!
또 잡았어요.
아, 리바코비치!
또 잡았어요. 우와, 이거 대단합니다.
일본 역사상 첫 팔 강 진출을 방해하고 있는 완벽한 선방을 보여주고 있는 리바코비치. 키커는 브로조비치, 지체 없이 슛!
우와.
골! 이 대 영. 세 번째 키커 아사노가 갑니다. 골! 아사노가 드디어 승부차기 한 골을 만들어냅니다.
저 둘 어휴, 골대 맞.
바로 슛! 어, 골대! 골대 맞습니다. 골대 맞습니다. 이 승부차기는 알 수 없는 방향으로 흘러가요.
와, 리바야 이걸 골대 맞춰버리네요.
리바야의 실축.
일단 여기서 넣으면 일단은 동점까지 갑니다.
요시다!
또 잡았어요. 이걸 또 잡았어요.
막았어요! 또 막았어요! 이렇게 되면 이제
리바코비치 대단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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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면 끝납니다.
넣으면 끝납니다. 파샬리치의 골!
파샬리치 끝났어요.
크로아티아가 승부차기 끝에 일본을 꺾고 팔 강으로 향합니다.
모드리치의 마지막 월드컵 도전은 계속 이어집니다.
모드리치의 도전은 이어집니다. 체크무늬 군단의 팔 강 체크인 크로아티아, 두 대회 연속 팔 강.